안녕하세요. 다 유튜브의 이현우입니다. 제가 오늘은 블랙 스테이지 타워를 해볼 거예요. 자, 많이 제 유튜브 들어가서 많이 보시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오, 오렌지 아니야 이거 그냥? 들어가자! 아, 아무것도 없군요. 뭐지? 아, 저쪽으로 가야 하구나. 빨리 가자! 유후! 여기서, 아, 이거 뭔데? 이거 뭔데? <laughs> 와, 재밌겠다! 오, 재밌겠다. 여러분, 제가 예전에 스테이지 타워 엄마 아빠 구하기로 말했잖아요. 이젠 그냥 스테이지 타워라고 말하기로 했는데, 뭐야? 저기. 플레이 해주신 유튜버. 저도 유튜버거든요. 유튜버. 난 초보니, 난 고수보다도 초보니까 가지고 아, 제가 떨어지면 그만큼, 떨어진 만큼 이 스핀을 풀어서 가겠습니다. 아, 저는 뭐 고수기 때문에 이런 곳은 한 방에 베어리 점프. 자, 이렇게 가시면 아주 아주 빠르게 갈 수 있습니다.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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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오, 뭐야, 뭐야, 여기. 흐야! 와, 여기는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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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따라, 따따, 따, 따따라. 눈보라를 일으켜, 따, 따, 따따라, 따따, 따따라. 어쨌든. 오, 오, 뭐야, 내 피, 내 피! 어! 어, 왜 고추장이야? 왜 고추장이야? 내 피! 뭐야. 이 게임이 재밌나요? 네. 네! 아, 뭐야, 뭐야! 뭐죠? 네. 뭐지? 당신은 여친 혹은 남친이 있는? 아니요. 어? 네. 뭐야, 둘 다 되잖아. 하지만 난 모태솔로. 모태솔로 십 년 차. 백, 백수. 으, 완전 극한 점프네. 오, 어, 이거 쿠엔카 아닌가요? 난, 저는, 아, 뭐야! 뭔데? 뭐죠? 여러분, 뭐죠? 아, 이게 사라지거든. 빨리 가야겠다. 나 이쪽으로 왔었나? 오, 사라진다! 점프! 점프! 아, 점프가 안 됐어요! 제작자님! 점프가 안 됐어요!
빨리 생겨, 빨리 생겨. 점프, 점프, 점프. 오케이. 십. 따! 어. 점프. 여러분, 여기에서 약간 극한 점프를 해주셔야, 아, 약간의 극한 점프가 있, 어, 뭐야. 아, 스프링 다시. 스프링, 스프링, 스프링! 스프링, 스프링, 스프링. 아, 여기 있다, 스프링. 아, 뭐야, 여기 근데. 오케이. 반스. 가자. 슈. 어디로 갔었지? 스프링을 쓰라고 있는 것이요. 우후! 유후! 아! 인생은, 인생은 가운데! 오! 찍기 맞았어, 맞았어, 맞았어. 여기에는, 아, 회오리 점프랑 비슷한데, 회오리, 아, 봐봐. 뒤로, 뒤로 이쪽 사이로 빠지면서 점프를 하시면 아주 편하게, 아주 빠르게 갈 수 있습니다. 아, 천, 천재 바보 연호한테 배우는 로블록스 공략법 꼭 써먹으세요. 아! 배, 아, 아파트, 아, 이거 베개나 거지? 아! 딱! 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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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뜨! 알겠어. 아, 이거. 슉. 아, 이런 거 뭐 쉽지. 제 십사 라운드 찍고. 뭐 금방 가겠네요, 여러분. 한 이십 분 컷? 자신만만해짐? 으! 여러분, 십오 라운드까지 오는 게 이렇게 오래 걸렸습니까? 제가 초보입니까? 지금 뭔가 이응이라고 댓글에 달릴 것 같은데. 뭔데 이거? 뭐야? 아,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이런 거. 슉, 슉, 아! 와, 방금, 방금.
조용히 해.
뭐야? 스폰 포인트 블럭을 꼭 밟고 가세요. 아, 그렇구나. 어, 이거 방방방이다. 후후. 아이.
아니!
응, 왜?
진짜 너무하네. 에! 뭐야, 여긴 어디야? 뭐, 뭐야? 아, 뭐야? 점프, 점프. 아, 이거 지, 제, 지그재그네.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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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왜 안 돼? 스프링을 써서 가겠습니다. 스프링의, 아, 스프링의 힘. 유후후후. 스프링을 싸라고 있는 거지만 보시기 때문에 크크 점프. 와. 이거 채워주고. 아, 아, 스프링. 오케이, 스프링. 응? 뭐죠? 유후후후후. 어. 잠깐. 아니, 너무한 거 아니야? 간다. 아, 이거 영어로 바꾸면 되겠구나. 오케이, 스프링 가지고 갑시다, 여러분. 아, 스프링 어디 있었죠? 안쪽. 슉. 플레이 해주신 유튜버. 음, 슉. 이제 그냥 스프링도 쓰면서 가겠습니다. 어후, 난 쫄보기 때문에 이런 건. 스프링의 힘. 슉. 이런 게 나와버리군. 회얼리 점프, 회얼리 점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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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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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나, 나, 딱. 아, 진짜 안 깨지네.
아, 유튜브 같이 찍어.
아니, 잠깐만. 에이.
점프, 점프, 점프. 오늘, 아, 뭘 보는지 알 것 같아.
뭐?
뭐 없어? 엄마 일단 먹고 먼저 자.
스프링의 힘, 스프링의
먼저 자.
네.
힘,
열한 시에 잘게.
됐어.
스프링의 힘. 이제부터 보통 단계.
어.
나 지금 안 잘래.
점프.
재호.
어, 왜?
오빠 자게.
어, 잠깐만. 두,
네.
나 열한 시.
안 돼.
왜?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꾹꾹 눌러주시고, 그럼 안녕!
열한 시 할게. 왜?
못겠다고.
밤도 아닌데. 열한 시.